안녕하세요. 2020년 하반기 SK텔레콤 온라인 채용 설명회 T-Career Cast 네 번째 이야기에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이번 T-Career Cast는 사실 앞선 직무 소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좀 색다른 방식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께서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선배가 되실 직무 담당자분들께서 그림 일기를 그려주셨습니다.
네, 잠시 후에 이 자리 함께 모셔서 자세한 그림 일기와 함께 설명을 들어보기로 하고, 저희는 개발 직무 요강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직무는 개발 직무 5가지인데요. 측위 기술 및 서비스 개발 소프트웨어 전문가, Software Engineering Frontend 개발자, Software Engineering Backend 개발자, MNO 서비스 개발 운영 엔지니어, AR/VR 서비스 개발자 직무, 이렇게 5가지입니다.
네, 굉장히 많죠. 먼저 측위 기술 및 서비스 개발 소프트웨어 전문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5G, LTE, 와이파이 무선 네트워크 기반의 측위 기술 개발, 측위 서비스 요소 기술 성능의 개선, 무선 네트워크 신호 기반 거리 정보 등을 이용한 기술 개발, 그리고 측위 서비스 시스템 고도화 개발 등 상당히 많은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직무입니다.
네, 다음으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채용 직무는 Software Engineering Frontend 개발자와 Software Engineering Backend 개발자로 나뉘는데요. Frontend 개발자는 Conversational AI 기술 기반 챗봇 서비스의 frontend를 개발하는 직무로, 챗봇 서비스를 위한 UI, UX 기능 개발 요건을 분석해서 frontend를 개발하고 서비스 frontend 개발 가이드를 수립하는 직무입니다. 다음으로 backend 개발자는 머신러닝 기반의 intelligence 서비스 플랫폼을 개발하는 직무인데요. 머신러닝 기반 inference 서버 API와 파이프라인 파이썬 SDK, 모델 데이터 파이프라인, 관리자용 웹 frontend 등을 개발하고 Terraform 기반 Infra as a Code public cloud resource를 관리합니다.
네, 네 번째 MNO 서비스 개발 운영 엔지니어는 T월드, T멤버십, T다이렉트샵 등 MNO와 관련된 주요 웹과 앱 서비스의 backend 서버를 개발하고 운영합니다. 그리고 MSA 아키텍처를 설계하고 구현하며 내부, 외부 시스템 연동을 위한 RESTful API 등 다양한 인터페이스를 설계하고 개발하는 직무입니다.
마지막으로 AR, VR 서비스 개발 직무는 점프 AR, 점프 VR과 같은 AR, VR 서비스 클라이언트 앱의 개발, 성능 최적화와 AR 글라스, VR HMD 기반 AR, VR 선행 서비스 개발을 담당하는 직무입니다. 점프 AR, VR 관련 effect 기능이나 숏폼 영상 편집 및 제작 도구, immersive social feature 기능, 핵심 엔진과 서버 연동 인터페이스를 개발 및 설계하게 됩니다.
역시 개발 직무답게 전문 용어가 엄청나죠. 전공자가 아닌 저에게는 좀 다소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직무 담당자 5분을 모시고 조금 더 자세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SK텔레콤 개발 직무 담당자 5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출연해주시는 직무 담당자분들이 굉장히 많아서요. 한 번씩 자기소개부터 그림 일기까지 순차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그림 일기부터 살펴볼게요.
이게 정성님 그림이었군요. 혹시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저는 5GX 기술그룹 로케이션 랩스에서 측위 서비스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서정석입니다.
간단하게만 들었는데도 되게 전문가 느낌이 물씬 나는 것 같아요.
네, 그림에도 숫자가 굉장히 가득한 게 뭐 매직아이 같기도 하고 한데 혹시 어떤 내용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저는 다양한 측위와 관련된 데이터들을 분석하고요. 측위 기술을 개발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파이썬, 자바를 주로 사용하고요. 데이터 분석, 알고리즘 개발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머신러닝이나 딥러닝 기술을 활용한 모델 기반의 알고리즘 개발도 함께 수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린 그림은 터널 내에 센서나 무선 데이터들을 분석하고 알고리즘을 개발하기 위한 디자인 초안을 그린 그림입니다.
터널 내의 데이터를 분석한다는 게 언뜻 좀 감이 잘 안 오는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터널은 GPS가 동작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를 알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터널 내에 인터체인지가 존재하거나 사고가 발생했을 때 위치 기반으로 정확한 안내를 할 수 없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GPS 대신에 센서나 무선 정보들을 활용해서 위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고 성능을 시험하는 일들이 필요한 거죠.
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개발자시긴 하지만 각자 쓰시는 프로그래밍 언어가 조금씩 다를 것 같은데요. 혹시 어떤 언어를 주로 쓰시나요?
저는 주로 센서나 무선 데이터 분석을 위해서 파이썬을 사용하고요. 데이터 분석을 하기 위한 데이터 수집을 위해 안드로이드에서는 자바, embedded에서는 C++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수집된 데이터를 저장하고 가공하기 위해 클라우드 기술도 함께 사용합니다.
그럼 정성님 직무에서 필요한 역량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기존의 측위 서비스 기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 아키텍처를 이해하고 그 다음에 기존 소프트웨어 코드를 이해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컴퓨터 사이언스에 대한 높은 이해도가 있어야 하겠죠.
그리고 소프트웨어 기술 발전에 따라 딥러닝이라든지 data analytics와 같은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고 이런 기술들을 측위 서비스에 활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응용 능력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소프트웨어 응용 능력이라는 건 첫 번째, 측위 서비스의 요소 기술을 개발하고 성능을 시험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개발 역량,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존 측위 서비스에 개발된 기술을 통합하고 성능 최적화를 수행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역량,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고객 관점에서 차별화된 서비스를 전달할 수 있는 프로덕트 완성 역량일 것입니다.
네, 지원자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업무를 수행하시면서 뭐 어려운 점이나 혹은 보람을 느꼈던 것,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다들 비슷하겠지만 그 주변에 SK텔레콤 고객분들이 제가 개발한 기술을 사용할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최근 기술 개발의 속도가 빨라지면서 소프트웨어 기반 기술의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고요. 아마도 이 분야에서 가장 어려운 점이라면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겠지요.
네, 그럼 정성님께 마지막 질문 하나 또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비전이나 목표가 있으신가요?
소프트웨어 개발 분들이라면 다들 비슷할 것 같은데요. 아마 이 분야에서 구루가 되는 것이겠죠.
음.
네, 다음 그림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그림도 굉장히 어마어마한 그림이 또 나왔네요.
음. 이건 어느 분께서 그려주신 건가요?
제 그림입니다.
아, 되게 잘 표현해 주신 것 같아요. 딱 봐도 개발자의 책상 같은데요. 본인 자기소개 먼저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AI Language Tech Labs에서 T월드 탑재 챗봇인 컨보 프로젝트의 back office 개발을 맡고 있는 9년차 개발자 김종범입니다.
9년차 개발자분이시라니 정말 경력이 꽤 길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만큼 또 지원자분들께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그림을 보면서 좀 팩트 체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실제로도 모니터 세 대를 쓰시나요?
네, 저는 챗봇 상담사 back office에 frontend와 backend 개발을 다 맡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backend와 frontend 개발 tool들을 다 동시에 열고 하다 보니까 모니터 세 대를 놓고 해도 좀 부족해서 가끔 개인 태블릿 PC나 portable 모니터를 놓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되게 많은 업무를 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저희 이번 공고와 관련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언뜻 생각하면 챗봇은 AI가 답변하는데 왜 human 상담사를 위한 tool이 필요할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AI가 다 커버하지 못하는 타이밍에 사람 상담사가 자연스럽게 개입을 하고 그 과정에서 고객 만족도를 증대시키고요. 거기서 쌓은 데이터를 잘 수집해서 챗봇 AI의 학습 데이터로 주입하고 그렇게 고객 만족도 증대와 기술 발전 양쪽에 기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 채용 예정인 frontend 업무는 TypeScript 기반의 React로 구성되어 있고요. 개발된 모듈은 Docker 이미지로 구성해서 Azure의 Kubernetes 서비스에 배포되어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빈틈을 메꾸고 개선한다 라는 굉장히 중요한 업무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그럼 종범님 직무 수행에 좀 필요한 역량이 있을까요?
네, 먼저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개발자로서 기본적인 역량인 코드를 읽고 쓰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코딩 능력이라고 하지 않고 코드를 읽고 쓰는 능력이라고 말하는데요. 현업에서 일을 하다 보면 새로운 코드를 작성하는 것보다 기존 코드, 동료의 코드나 오픈소스 코드들을 가져다가 적용하고 수정해서 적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신기술 습득 능력이 필요합니다. 소프트웨어 시장의 규모가 커지고 기술 발전 속도가 급격하게 빨라지면서 그 속에서 새로운 개발 언어나 tool, framework들이 신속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배워서 사용 가능 여부를 판단하고 또 사용 가능할 경우 프로젝트에 반영하는 그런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하자면 이건 좀 Junior talent 분들이 갖추기에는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개발하는 과정에서 그 기술적으로 완벽함을 추구하는 완성도, 그리고 빠르게 개발해서 개발 시간을 단축하는 것, 그 두 가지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는 그 개발 일정 관리 능력도 참 중요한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굉장히 동의하는 부분인데요. 그럼 업무를 하시면서 어려운 점과 또 보람을 느끼시는 점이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여기 계신 담당자분들이 모두 느끼실 것 같은데요. 개발 업무를 하다 보면 하루가 다르게 신기술 tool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런 것들 다 익히고 업무에 적용하기는 쉽지 않을 때가 많은데요. 그렇지만 그렇게 습득한 기술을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지식과 경험으로 만든 코드에 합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시스템이 원활하게 동작하면 그 보람이 참 크게 다가옵니다.
네, 저는 개발이랑은 전혀 관련이 없는 사람인데도 잠깐이나마 개발자의 보람을 좀 느껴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종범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또 드리면 개인적인 목표라는 게 있으실까요?
네, 저는 탁월한 기술 리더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저도 연차가 낮을 때는 개발자가 개발만 잘하고 기술을 알면 되지 관리자가 돼야 되나 그런 거부감이 좀 있었는데요. 현업 9년차 정도 되면서 여러 프로젝트에 참여하다 보니까 기술적으로 탁월하면서도 또 사람과 조직을 잘 관리한 조직 관리 능력, 이걸 다 갖춘 관리자가 정말 드물고 또 중요하더라고요. 저도 이것들을 모두 갖춰서 대규모 소프트웨어 프로젝트를 leading할 수 있는 탁월한 technical 리더가 되는 것이 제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이렇게 들으니까 진짜 훌륭한 리더가 되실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럼 다음 그림 이어서 살펴볼까요?
야, 이게 그림에 굉장히 설명이 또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귀여운 포인트들이 많은 그림인 것 같은데 이 그림의 주인공은 누구신가요?
제 그림입니다.
아, 네, 저는 여기 커피라고 불리우는 생명수 이 부분이 너무 공감되는 것 같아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AIDT 기술그룹 AIDT 엔지니어링 COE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는 만 1년 조금 넘은 주니어 황나윤입니다. 오늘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backend 개발자 직무에 대해 설명드리러 나왔습니다.
네, 그림을 보면 굉장히 귀여운 포인트들이 많은 것 같은데 커피도 그렇고 view도 좋다. 그리고 초록색 슬리퍼도 눈에 들어오는데요. 내가 만든 버그와 싸우는 인생, 요 문구는 혹시 어떤 걸 의미하는 건가요?
네. 저는 MLS라는 machine learning 모델 서비스 플랫폼의 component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제 microservice architecture로 API 서버, 또 데이터 파이프라인, 그리고 admin 웹 콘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거기서 개발할 때 제가 만든 개발 속 버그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싸우는 거의 의미입니다. <laughs>
<laughs> 그럼 나연님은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를 쓰세요?
저희는 backend에는 이제 Go하고 파이썬을 쓰고 있고요. Frontend로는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윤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이제 요 직무에서 좀 필요한 역량이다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앞서 담당자분들께서 말씀하셨지만 이제 컴퓨터 전공의 학부 과정 기본 개념 숙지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제가 입사 후 1년 정도 업무를 해보니까 이제 당장 framework를 많이 할 줄 알지만 기본기가 없으신 분들보다 당장은 할 줄 아는 게 없지만 기본기가 탄탄한 분들께서 훨씬 잠재성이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워낙 빠르게 변화하고 당장 사용할 수 있는 framework를 많이 알아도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현업에서 사용하지 않게 되는 경우들이 꽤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변화하는 기술을 지속적으로 학습하려는 태도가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지원자분들한테 굉장히 많은 도움과 공감이 될 것 같은데 그럼 업무하시면서 어려운 점은 없으셨어요?
네, 저도 있었습니다. 이제 개발자다 보니까 하루 종일 컴퓨터를 보면서 코드랑 씨름할 때나 이제 오류를 찾기 위해서 고생할 때는 좀 많이 힘들기도 했는데요. 이제 허리도 아프고 좀 눈도 시리고 막 이랬는데 <laughs> 하지만 제가 작성한 코드가 실제 서비스에 배포되는 순간 정말 뿌듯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서비스 사용 후기랑 피드백을 바탕으로 저희 서비스가 점차 점진적으로 이제 성장하는 모습을 발견했을 때 그때 정말 뿌듯하고 제가 힘든 점을 다 잊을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림 속에 나윤님도 굉장히 눈이 힘들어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laughs> 컴퓨터와 묵묵하게 싸워주시기 때문에 좀 더 나은 편리한 서비스가 나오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 나윤님 직무에 대한 비전과 혹시 개인 목표가 있으실까요?
요즘 언택트 시대다, 그리고 AI 4차 산업혁명 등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이제 그만큼 저는 제가 회사에서 하는 업무에 대해서 이제 자부심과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에는 그리고 굉장히 훌륭한 엔지니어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개인적으로 그분들과 열심히 일하면서 성장하고 배워서 미래 변화를 이끌 수 있는 엔지니어가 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진짜 듣기만 해도 그렇게 되실 것 같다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오네요. 그럼 이어서 다음 네 번째 그림 한번 살펴볼까요?
네, 또 하나의 귀여운 그림이 나왔는데요. 팀에 대한 하트 뿅뿅도 느껴지는 그림인데 제 생각에 이거는 민지님 그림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제 그림입니다.
그러면 일단 그림을 살펴보기 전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MNO AIDT 추진그룹 MNO 서비스 개발 운영 엔지니어 한민지입니다.
저는 5년차 개발자이고 SK텔레콤 구성원이 된 지는 2년 반 정도 되었습니다. 저는 현재 SKT 플래그십 매장에 들어가는 다양한 DT 요소들을 개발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저는 frontend 개발자로 AWS에서 자바스크립트, Vue.js를 사용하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backend는 Spring Boot와 Node.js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각 component들은 Docker로 구성돼 AWS ECS에 배포되어 서비스됩니다.
네, 그림을 되게 알기 쉽게 잘 그려주신 것 같은데요. 보면은 다른 그림에 비해서 굉장히 등장인물이 많은 것 같아요. 평소에도 이렇게 회의를 좀 많이 하시나요?
네, 저희는 회의가 많고 저희 팀은 조금 특이하게 기획, 마케팅, UX 개발 파트가 모두 한 팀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agile한 근무 환경에서 일을 할 수 있는데요. 개발자가 기획 회의에도 직접 참여해 아이디어를 내고 feasibility 검증 등을 통해 제가 만들고 있는 서비스에 대한 이해도와 적극적인 업무 환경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모두가 한 팀에서 일한다는 게 좀 다른 개발자분들이랑은 다른 것 같아요. 그럼 민지님 직무에서 가장 필요한 역량은 무엇일까요?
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듯 언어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야 합니다. 저희 직무는 자바스크립트, HTML, CSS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야 하고 자신 있는 웹 framework 하나 정도는 숙지하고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backend 담당자와 함께 소통할 때 API 설계도 진행을 하니 API 설계에 대한 능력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팀에서는 기획과 같이 업무를 진행하다 보니 기획서를 검토하고 해당 담당자와 커뮤니케이션 할 일이 많은데요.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능력 또한 중요합니다.
네, 업무를 하시면서 굉장히 고민해야 될 부분이 폭넓고 깊다라는 느낌이 좀 드는데요. 업무를 하시면서 좀 어려웠던 점이나 보람 있었던 점이 있으실까요?
최근 티월드에 오픈한 매장 방문 예약 서비스가 제가 직접 개발한 서비스인데요. 다양한 legacy 시스템과 연동하는 부분이 많아서 신경 쓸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개발이 완료되고 첫 매장 예약이 들어오던 날 정말 신기하고 뿌듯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네 번째로 민지님의 직무까지 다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마지막 진용님의 그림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오픈하겠습니다.
아, 딱 보니까 뭔지 알겠네요.
VR 같은데요?
네. 이거 딱 봐도 AR, VR 담당하고 계신 진용님 그림인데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5GX 서비스 개발 담당팀에서 AR, VR 서비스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8년차 개발자 한진용입니다.
네, 그림이 굉장히 재밌는데요. 뭐 안에 연예인도 있는 것 같고 두 발로 서 있는 고양이도 있는 것 같고요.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뭔가 하나씩 장착을 하고 있는데 간단하게 업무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팀은 점프 AR/VR과 같은 상용 서비스를 개발하는 서비스 파트와 AR/VR 서비스에 필요한 각종 요소 기술을 개발하는 그래픽스, 플랫폼 파트로 나눠집니다. 저는 그래픽 파트에서 AR/VR로 증강되는 가상의 물체를 더욱 재밌고 실감나게 표현하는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파트는 상용화 서비스인 점프 AR/VR 앱 개발을 통해 고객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고요. 플랫폼 파트는 AR에 들어가는 컴퓨터 비전 기술 개발과 성능 최적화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주로 사용하시는 프로그래밍 언어나 툴은 어떤 건가요?
네, 저희 언어는 C, C++, C#, 파이썬, 자바를 사용하고 툴은 Unity 3D, TensorFlow, PyTorch, Maya, Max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플랫폼은 안드로이드와 iOS 모두를 다루고 있습니다.
네, 그림을 좀 살펴보니까 여기에 뭐 iOS도 만들고 홀로렌즈도 만들고 뭐 오큘러스도 만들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걸 개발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직무에 가장 필요한 역량은 무엇일까요?
AR, VR 개발은 그 종합예술이라고 불릴 만큼 다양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영역의 지식과 경험이 만나 만들어지는 결과물입니다. 따라서 모바일 앱 개발, 컴퓨터 비전, 컴퓨터 그래픽스, embedded 시스템, 서버에 관한 한 가지 이상의 역량이 필요해요. 추가로 점프 AR, VR 서비스는 유니티 3D 엔진 게임 기반으로 개발되었기 때문에 유니티 개발 경험이 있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고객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가치를 제공했다는 도전의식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네, 그럼 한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 종합예술이라는 업무를 하시면서 조금 어려웠던 점은 없으신가요?
AR, VR은 고객들이 기대하시는 그 서비스 기대치와 기술적인 제약의 갭이 꽤 큰 편입니다. 이것을 극복하고 고객들에게 가치 있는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고객의 AR, VR에 대해 갖고 계시는 편견도 있는 것 같고요.
확실히 그런 부분들은 좀 어려운 부분으로 다가오실 것 같은데, 그럼 반대로 좀 보람을 느끼시는 순간은 언제이신가요?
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여러 영역의 전문가인 동료분들과 문제 해결 방법을 고민하고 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결국 점프 AR, 점프 VR이라는 서비스를 성공적으로 런칭을 했는데요. 현장에서 고객분들이 AR, VR이라는 기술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컨텐츠를 재밌게 즐겨주시는 것을 보면 보람을 느낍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빼먹을 수 없는 질문이 남았는데요. 진용님이 갖고 계시는 개인적인 목표랑 직무에 대한 비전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현재 AR, VR 시장은 수요가 계속 확대되고 있고 전망이 매우 밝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AR, VR 핵심 기술 연구를 지속적으로 해서 고객분들에게 더 유용하고 재미있는 경험을 제공해 주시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지원자분들께 한마디씩 하시고 싶으신 게 있을까요? 한 분씩 아이 컨택 하시면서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넘치는 아이디어와 열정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개발하여 고객에게 delivery 할 수 있도록 소프트웨어 기술을 숙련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주에서 변하지 않는 유일한 것은 변한다는 사실뿐이다. 늘 새로운 것을 배우고 호기심을 가지는 자세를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을 비롯한 모바일 기기들이 세상을 바꿨듯 이제는 AI, AR, VR, 그리고 자율주행 등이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지만 최선의 준비를 하셔서 최고의 동료들과 함께 세상을 바꾸는 일에 동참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경험으로는 자신감을 가지는 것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Junior Talent 전형은 애초에 완벽한 경력자를 뽑는 전형이 아닙니다. 와서 부딪히며 함께 성장할 사람을 구합니다. 절대 낙심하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잘하는 것을 어필하시면 됩니다. 화이팅!
저도 몇 년 전까지 취준생이었는데 그 시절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신감 잃지 마시고 노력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저도 좋은 선배 되기 위해서 노력하며 기다리고 있을게요. 회사에서 뵈어요. <laughs>
AR, VR 개발은 이제 막 길을 열어가는 아주 아주 재밌는 분야입니다. 제가 서비스를 만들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서비스를 재밌게 만들고 싶다는 그 마음입니다. 오셔서 함께 재밌는 서비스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저희가 준비한 수시채용 개발 직무 소개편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직무 담당자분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자신감이 정말 중요한데요. 자신감을 갖고 많은 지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모두 전문가가 되시길 꿈꾸겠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자기소개 안 하나요?
죄송합니다. <laughs> 사실 까먹었어요.
의자복지도 엄청나게 공감됩니다.
고객에게 delivery 할 수 있는 것은
<laughs> 죄송해요.
마지막이었는데 아쉽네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